And I'll be there, yeah, yeah, yeah. You've got a friend. If the sky above you should turn dark and full of clouds, and that old north wind should begin to blow, keep your head together and call my name out loud.
죄송해요. 제사 참석 못했어요.
맞은 데는 괜찮냐? 마셔. 마셔, 임마. 아버지 앞이니까 괜찮아. 네 엄마도 그랬는데. 내가 내 손으로 짜장면 처음 만든던 날 네 엄마가 시식했거든. 난 정말 정성을 다해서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먹어보더니 그러는 거야. 느끼하다고. 짜장면 특유의 오묘한 맛이 없다고. 그 순간 어찌나 화가 나는지. 아니 좀 맛이 없더라도 맛있는 척 해주면 안 되냐. 내가 막 화를 냈지. 그때 엄청 싸웠다. 그리고 나서 둘이 소주를 마시러 나갔는데, 아니, 아니 무슨 배짱이지. 이 여자가 갑자기 소주 한 잔을 그냥 원샷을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요?
그래서는 내가 처갓집까지 업고 갔지. 너는 잘 기억이 안 나겠지만 네 엄마 정말 솔직하고 담백한 여자였거든. 꾸민 말 같은 거 모르는. 가끔 생각한다. 네 엄마였다면 널 어떻게 키웠을까.
너 짱깨집 아들이라면서 애들이 놀린다고 학교 가기 싫다고 가출했을 때 그때 네 엄마였다면 어땠을까? 친구들하고 쌈박질하고 경찰서 갔을 때 그때 네 엄마였다면 너한테 뭐라 했을까? 우리 아들 이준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 때문에 처음으로 가슴 졸이고 고민하는 걸 봤다면 어떻게 했을까? 이준이 너한테 엄마 대신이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내가 많이 그립나 보다. 네 엄마가.
그린이가 옳다. 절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라면, 노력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면 인정하는 게 맞다. 하지만 그로 인한 상처까지 쿨하게 인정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일까?
비 오네. 씌워줄게.
오늘도 노란 우산이야?
어?
아, 저기 시연아, 오늘 너 먼저 가야겠다. 나 잠깐 들를 데가 있어서.
괜찮겠어?
어.
갈게.
오, 왔어. 자,
아이, 그냥 가요. 귀찮아요.
예, 우산 줘봐. 너 때문에 나 어깨 비 맞잖아.
시원하고 좋네 뭐. 엄마였다면 오늘 같은 날 아버지처럼 이렇게 우산을 갖고 나오셨겠지? 아버지의 우산 속은 따뜻하다. 하지만 아직도 가끔은 바람이 분다. 나에게도 아버지에게도.
날개를 잃었어 짓눌린 이 세상에 나는 법을 잊은 채 추락하는 나에게
학교 교지에 실을 표지 모델을 선발한대.
내 사진이 여기 붙어 있는 거야?
수학여행 때 찍은 것 중에 제일 잘 나온 걸로 골라서 제출했어.
에마 너희가만 놀랄만한 일이 하나 생겼다. 우리 학교 표지 모델로 박유준이 뽑힌다.
학생 사진을 본 어느 기획사에서 학교를 연락이 왔어요. 학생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정말 기획사에 들어간 거야?
다음 주부터 촬영이야.
철없는 애들 등쳐먹는 사기꾼으로 안 사준대.
시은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꼭 성공해서. 저 유나, 수학 숙제 네가 좀 대신해주면 안 되냐? 늦게까지 연기 연습 있었어 말이야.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다가 말이야. 다른 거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
박이준, 좀 심한 거 아니냐?